이렇게 맞춰주시고. 오오오오.
누구도 내 앞길을 막을 수
오, 나 미쳐. 아!
그냥 죽여.
아, 이거잖아.
아, 죽여. 아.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안녕하세요. 롤드컵 우승 스킨 보유자 룰러입니다. 제가 작년 롤드컵에서 자야로 활약했던 거 기억은 나실란가 모르겠네요. 요즘 메타에도 계속 계속 나오는 자야 강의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자야는 생존기인 궁극기가 너무 좋아서 자주 쓰이고 있는 것 같아요. 요새 메타에. 상대방이 들어오는 챔피언들일 때 자야가 되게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새 좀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자야 할 때 룬 세팅은 치명적 속도, 과다치유, 피피길, 탱커 있을 때는 체력차 극복이고 적팀에 탱커가 없다 했을 때는 최후의 일격 드시는 게 좋고, 마법에는 절대집중이랑 폭풍의 결집, 이제 초반 후반도 다 잡아주는 룬을 선택하고요. 이 룬이 굉장히 딜도 좋고 밸런스도 잘 잡혀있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일단 자야는 기본적으로 라칸이랑 좀 자주 쓰잖아요.
예쁘게 도련해서 리본으로 만들어줄래.
라칸이랑 할 때는 이 도란 검을 들어주시는 게 좋고, 라칸이 아니고 이제 그냥 다른 서폿일 경우에는 도란방패가 제일 무난해요. 그래서 도란방패를 들고 시작하겠습니다.
찾아.
그냥 기본적으로 3렙까지만 찍는 거 보여드리고 바로 게임 들어갈게요.
우리 바스타야 사람들은 충분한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
웬만하면은 라인은 최대한 먼저 푸시해주는 게 좋아요. 이제 이렇게 Q를 맞춰주시면은 치명속도 때문에 공속이 빨라져요. 이렇게 라인을 밀다가 적팀이 있다 하면은 살살 날려주시고 치명속도 터트린 다음에 계속 라인 푸시해주시면 되고, 3렙 때 W를 키고 평타를 때리면은 상대방이 여기서 제 Q랑 E를 피하려고 무빙을 할 거예요.
여자들은 죄다 라칸을 노리던데 자야 할 줄 모르면서 말이야.
그래서 대충 상대방 무빙을 예측해서 이쪽으로 날린 다음에 E를 쓰고 평타 때리고 E를 쓰면은 속박이 돼서 딜교환을 되게 좋게 가져갈 수도 있고, 그리고 자야 기본 템트리가 여기 폭풍갈퀴, 저는 웬만하면 이걸 추천드려요. 정전사의 신발, 그리고 고속연사포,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바스타야의 정기가 흐려지고 있어.
그리고 뭐야, 이 정도가 풀템일 것 같아요. 이렇게가 풀템일 것 같습니다.
치명 100은 이제 나중에 풀템일 때 신발 팔고 가시면 돼요. 네, 정수는 안 갑니다. 마나 소비가 심하긴 해서 잘 아껴야 돼요. 그렇게 가는 이유가 이게 그냥 제일 정석이에요. 딜도 잘 나오고 생존 아이템도 하나씩 있고. 이제 듀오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서운해.
오랜만에 목소리 들으니까 진짜 너무 좋잖아.
아이, 형의 목소리 안 들으니까 밤에 잠이 안 왔어.
나는 맨날 5시에 잤어. <clears throat> 이제 요새 원딜들이 텔포를 많이 들잖아요. 근데 라인 주도권을 내가 잡을 수 있다 하면은 회복이 좀 많이 좋습니다. 스킬 선마 순서는 E, W, Q, R 이렇게 하는데요. 잘 가고
퍼스트 블러드.
있어요. 오케이, 맞다. 보보보보. 오, 나 미쳐.
그냥 죽여.
아, 이거잖아.
아이, 죽여. 아이, 나만 믿어. 얘는 뭐야? 이건 뭐야? 아,
아, 빡세. 아, 섹시바텀 잘해. <laughs> 장난 아니야.
아, 이 녀석들 장난이 아니네.
이런 왜 이렇게 잘해.
아.
자야가 이제 W를 키고 평타 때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평타를 때리면서 W를 키면은 깃털 하나가 안 날아가면서 W 데미지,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뭐라 해야 되지? 지속시간도 이득을 좀 보아요. 평타 W. 되게 꿀팁이에요. 이렇게 이거 좀 많이 쓰면은 되게 좋을 거예요. 자야는 강의가 안 돼요. 이게 너무 똥챔이네. 자야 진짜. 자야 진짜 솔랭에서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막말로. 이게 너무 똥챔이에요. 막말로. 이게 자야 강의가 말이 안 되는 게, 아, 진짜 이거 여러분들 자야는 안 좋지만 스킨은 좋으니까 많이 사주세요. 아, GG. 잠깐만, 나 이거 양해 좀 구하고 올게. 아, 이거 강의 너무 빡세요. 강의 너무 빡세요. 이거 자야 강의 너무 빡세요. 앞으로 배우고 싶은 챔피언이 있으시다면 젠지 페이스북, 유튜브 게시글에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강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빠빠이.